안녕하세요, 수건도둑입니다. 오늘도 구독자분 중고차 추천 간략히 알아볼 텐데요. 오늘 구독자님 2012년식 오일을 호로록 호로록 먹는 아반떼 MD 무려 25만 킬로. 야, 이 정도면 아반떼 MD 치고는 잘 타셨다. 마음은 좀 있으면 나올 셀토스 하이브리드나 전기차인 EV3를 구매하고 싶지만 현실적인 문제 때문에 다른 차량을 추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적어주셨는데 예산은 차값만 2천만 원 내외, 용도는 매일 출퇴근 100km 및 장거리 출장 200-300km, 장거리 출장의 빈도는 점점 많아질 예정. 요러면 밑에도 적혀있지만 기름값이 줄었으면 좋겠음, 요렇게 생각이 드신다면 무조건 디젤차로 가셔야 된다. 요 정도 장거리 빵빵 타주시는 분들은 디젤이 선택이 아닌 거의 필수다. 일반적인 그랜저 가솔린, 소나타 가솔린 요런 게 한 30만원 나올 거 디젤 소렌토 산타페 이런 거 타시면 한 20만원 조금 더 나오니까 30% 이상 절감이 된다 보시면 되고, 기왕이면 SUV. 선호 옵션은 Around View Smart Cruise인데 SUV에 Around View Smart Cruise가 있고 2천만원 내외인 친구, 생각나는 차량이 딱 있죠? 오늘은 그 친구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이 친구는 All New 쏘렌토의 페이스리프트 버전 더 뉴 쏘렌토 2018년식에 13만 킬로, 차값은 1800으로 거의 끝물 친구라 보시면 되고요. 오늘 이 친구는 뼈먹는 사고 이력도 없고 주인도 한 번도 안 바뀌었는데 남색이네, 요거 말고는. 근데 얘가 최고 등급인 마스터거든요. 뭐 마스터 스페셜도 있긴 하지만 매물수가 거의 없어. 가뭄에 콩나듯 있어. 야, 요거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구형에다가 조금 있으면 지금 쏘렌토도 풀 체인지를 하니까 그때 가면 구구형이네 요런 느낌이 있긴 한데, 그 말은 즉슨 쏘렌토 새거 나오면 그때쯤엔 차값이 조금 더 떨어질 것 같다, 15% 이상은 빠질 것 같다라는 느낌이 있긴 한데 그래도 상품성 자체는 끝내주니까. 옵션 구성은 일단 천연가죽 시트 있지. 요때는 요것도 옵션이었어. 가운데 큼지막하게 들어간 요런 누드김밥 같은 컬러 계기판 클러스터, 냉온장 컵 홀더도 있지. 요런 것도 카니발 하이리무진에서 많이 보이는 친구인데 은근 쏠쏠한 옵션이죠. 거기에 오토 홀드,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동승석에도 허리 받침대와 전동 시트, 운전석엔 허벅지 받침대까지, 팔걸이에도 인조가죽, 블랙 하이 글로시, 2열 사용감도 크지 않고 2열 공조기 에어 벤트, 열선, 220V 단자, 2열 수동 커튼, 헤드업 디스플레이, 순정 내비, 기아 커넥트 가입하시면 현대해상 기준 자동차 보험료도 15% 정도 절감 가능하고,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열선 핸들, 독립 제어 full auto 에어컨, 버튼 시동 스마트키, around 모니터, 그리고 페달 블랙박스? 아, 이런 거 다 하는 사람이 있구나. 후측방 경보, 차로 이탈 경보, 눈뽕 방지 하이패스 룸미러, 전동 트렁크, 이렇게 옵션 구성이 집으로 치면 세탁기, 냉장고, 가스레인지, 전자레인지, 건조기, 에어프라이기 그 정도는 있는 구성이다. 로봇 청소기 같은 건 없어. 그래도 뭐 없어도 사는데 지장은 없잖아. 야, 건조기만 있으면 됐지, 에어프라이기만 있으면 됐지, 이런 느낌적인 느낌으로 거의 최고 등급이었던 마스터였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다.
그래서 이 차량을 권장드리는 분들은 뭐 당연하겠죠. 패밀리카 가능하고 장거리 출장 쭉쭉 타시는 분들, 나는 혼자 살아도 짐 싣고 어디 놀러가는 일이 많아 하시는 분들은 동급인 싼타페보다 조금 더 넓은 트렁크 공간성, 이런 게 또 맛있죠. 내가 장거리 주행만 할 수 있다면 언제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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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선택인데, 치킨으로 치면 그냥 양념 반 후라이드 반 그런 느낌인데, 권장드리고 싶지 않은 분들은 방금 말씀드린 시내 주행만 죽죽하면서 매연 저감장치 있는 때를 빼줄 수 없는 분들, 때가 쌓이다가 그게 막혀서 역류를 하면서 엔진 쪽에 와장창 이렇게 일어나면 상당히 머리가 아프기 때문에 장거리 주행만 내가 한 달에 한두 번 해줄 수 있다, 요 조건이라면 어느 분들이나 오케이 할 수 있는 차량이다. 갖고 오시면 엔진 오일 한 10만원 전후, 변속기 오일 20만원대, 연료필터 아세이로 한 13만원, 겉 벨트 세트로 한 26만원, 엔진 진동 잡아주는 마운트 한 20만원대 중반, EL 플러그 14만원, 앞에 브레이크 패드 9만원, 뒤에 8만원, 브레이크 오일 5만원, 디퍼렌셜 오일 뒤에 한 5만원. 지금 말씀드리는 비용은 대략 이렇다. 내가 어디서 정비를 받냐, 뭐뭐 세트로 하냐 이런 거에 따라서 비용적인 차이는 있을 수 있는데, 갖고 오시자마자 엔진 오일, 변속기 오일, 부동액 점검 기본적인 거 해주시고 그 다음에 오일 바꿔주실 때마다 장거리 쭉쭉 타셔도 못해도 10,000km에 한 번씩, 주행거리가 많아 한 1년에 3만 킬로를 타 요러시면 분기마다 한 번씩은 엔진오일 바꿔주시면서 방금 설명드린 뭐 요거 저거 한두 개씩 진행하시면 무리 없이 탈 수 있는 차량이다. 뭐 고질병으론 에어컨에서 가루가 나와요 요런 게 있는데, 제가 아직 제 두 눈으로 본 적은 없어서 정말 수많은 올뉴 소렌토, 더뉴 소렌토, 카니발, 산타페 뭐 기타 등등 정말 많이 보는데도 제 눈으로 본 적이 없어서, 현대기아차 건식 7단 DCT 변속기 퍼지는 거 봤어. 아반떼 K3 이런 거 무단 변속기 퍼지는 거 못 봤어. 쉐보레 트랙스 터보차저 펑, 쉐보레 올란도 변속기 펑, 제네시스 G70 엔진 펑 요런 거는 다 봤는데 아직까지 요거는 제 눈으로 본 적이 없어서 에바가루가 뭐 어떻다 요렇게는 말씀드리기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요 친구의 단점은 너무 흔하다. 조금 있으면 구구형이다. 그리고 20대나 30대 초반이 타기에는 좀 아저씨 차량의 느낌이 분명히 있다. 근데 그런 거 말고는 야, 집으로 치면 한 38평 정도야. 여기에 카시트를 두 개 딱 박아야 돼. 이런 상황만 아니라면 정말 넉넉하게 쓸 수 있어. 카시트를 두 개 박아야 되면 카니발 가는 게 맞고, 요때 당시에 around view랑 헤드업 디스플레이면 훌륭하지. 후측 반경보 어유 훌륭하다. 정비 비용도 싸지. 고질병도 크게 없지. 대한민국에서 그냥 무난무난 무난하게 탈 수 있는 차 중 한 대이기 때문에 오늘 구독자님 요 조건에선 산타페 TM 옵션 조금 빠진 거 혹은 더뉴 소렌토가 항상 괜찮은 픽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기차를 보시는데 한 2천만 원 중후반까지 차값만 가능하다면 테슬라 모델 3 롱 레인지로 그렇게 가셔도 감가도 크지도 않고 소모품 바꿔줄 것도 타이어밖에 없고 무난무난하기 때문에 그렇게 보시면 되고, 나는 오늘 조건에서 세단으로 보고 싶어 한다면 K7 디젤도 나쁘지 않습니다. 어차피 동력계통은 똑같은 거 쓴다 보시면 되고 세단이냐 SUV냐 그 정도 차인데 K7도 급이기 때문에 옵션 좋지. 헤드업 디스플레이나 오늘 말씀하신 around 모니터도 있지, 스마트 크루즈도 있지. 그냥 인테리어에 이렇게 답답한 꼬물딱지 우드가 들어가 이런 거 말고는 쏘렌토랑 가격적인 부분에서 큰 차이는 없으니까. 오늘 이 친구는 17년식에 10만 킬로 1인 신조에 영업 이력 없는 G색깔 K7, 차값은 1850만원. 컨디션을 생각했을 땐 쏘렌토랑 거의 엇비슷하다 보시면 되고, 아 얘도 전동 트렁크 있네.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오토 홀드, 파노라마 선루프. 얘도 단점은 그냥 똑같죠. 현대기아차 흔하다 이런 거 말고는 아직도 디자인 준수하고 옵션 많고 주행 성능도 나쁘지 않고, 다만 쏘렌토는 트렁크가 태평양인데 얘는 그렇진 않다는 점. 아 물론 국산차 준대형이라서 이거보다 위급 수입 차량들보다 트렁크는 더 넓어. 근데도 SUV만은 못하니까, 대신 그만큼 조금 더 좋은 주행 성능을 가졌으니까, 조금 더 좋은 연비를 가졌으니까 럭키비키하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1800만원짜리 18년식의 13만 킬로 쏘렌토 점수를 한번 줘보자면 이 정도의 점수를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디자인은 뭐 그냥 무난무난하게 페이스리프트 버전이라 살짝 다듬어져서 모난 데가 딱히 없어 3.5점, 내구성은 별다를 게 없는 심장계통 4.5점, 성능은 좋은 덩치, 좋은 옵션, 살짝 아쉬운 주행 안정성 이런 것 때문에 3.5점, 가격은 쏘렌토 딱지 때문에 신차가가 3천만원 후반대였는데 아직도 7년이나 지나서 아직도 반값밖에 안 됐어 3점. 물론 내가 되팔 때도 그만큼 비싸지만 유지비는 그래도 혹시 모르는 디젤차 그 심장 쪽에 한 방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원래는 4점 주고 싶은데 3.5점 정도 줘봤습니다. 오늘의 구독자 퀴즈, 이 차량은 어떤 차량일까요? 정답을 아시는 분들은 댓글에 적어주시면 제가 다음 날쯤 정답 여부 말씀드리도록 하죠. 뭔가 동글뱅이 수동 에어컨에 소재가 좋아 보이진 않는데 빨간색 포인트가 있다. 난이도는 별 5개, 한 3.5 정도.